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제가 오미자 추출액을 추천을 해드릴까 하는데요. 좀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거 안 맞습니다. 근데 좀 건강식으로 설탕을 첨가하지 않은 순수 100% 오미자를 찾으신다면 요거 추천을 드릴게요. 왜냐하면 저는 계속 청을 마셨어요. 제가 원래 기관지가 좋지 않기 때문에 요즘 날씨가 점점 선선해지잖아요. 그러면 또 이제 목감기가 오고 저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오미자를 집에 두는데 문경 오미자 유명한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? 이 문경에 오미자 축제가 있을 정도로 이 오미자가 굉장히 유명하거든요. 손태진 씨도 와서 축제에 참가할 정도로 정말 유명한 축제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<clears throat> 문경 오미자고요. 아우 죄송합니다. 벌써 기관지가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요. 날씨 때문에. 문경 오미자고요. 해썹 인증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이게 좀 좋았던 게 무설탕이에요. 사실 이게 청이 들어가면은 우리가 나이가 있으면 이 당뇨나 이 혈당이 올라가는 거를 많이 걱정하시잖아요. 근데 조금 이게 너무 단맛이 없기 때문에 맛이 없다 하시는 분은 꿀 같은 거, 건강에 좋은 꿀이나 알룰로스나 이런 거 타셔가지고 드시면 돼요. 그리고 애들 같은 경우에는 탄산수나 사이다 이런 거 해서 같이 먹어줘도 좋고. 근데 이거는 정말 여러분 단맛이 1도 없습니다. 그냥 오미자 순수 그 자체의 맛이고 오미자 맛이 그대로 느껴지고요. 그리고 좀 진하더라고요, 생각보다. 저는 이 건오미자를 추출해서 만들었다고 해서 아우 좀 맛이 너무 밍밍한 게 아닌가 했는데 아니에요. 그렇지 않고 저는 이거를 꿀 넣지 않고 그냥 물만 넣어서 마셨거든요. 희석해서. 여러분 이거 희석해서 드셔야 됩니다. 희석해서 먹었는데 나쁘지 않았어요. 오히려 이제 좀 너무 단맛 때문에 걱정이 됐었는데 단맛이 없으니까 맛은 좀 떨어지지만 건강에는 훨씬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색소 없고 합성 보존료, 향료 다 없습니다. 그래서 순수 오미자로 냉침으로 추출을 했대요. 그래서 좀 더 이 건강이나 이 그 영양소 파괴가 적다. 냉침질, 이렇게 냉침질이래. <laughs> 냉침으로 추출하면 영양소 파괴가 적다고 하잖아요. 고온에서 추출하면은 영양소 파괴가 많다. 이런 말 들어보셨죠? 근데 요거는 냉침으로 추출을 했고요. 해썹 인증 여기 보이시죠? 있으시고 색깔도 보면은 이렇게 아주 진해요. 그래서 저는 먹어보고 깜짝 놀랐거든요. 너무 밍밍한 게 아닐까, 아무 맛도 안 나는 거 아닐까 해서 걱정하면서 사봤는데 홈페이지에 리뷰도 괜찮고 앞으로 저는 이거를 계속 먹을까 해요. 좀 달달하게 먹고 싶으면 꿀을 조금 넣어서 먹을까 하고요. 그리고 또 문경 오미자니까 우리나라 국산이고 믿을 수 있고 오미자만 들어있으니까 더 좋고요. 그래서 이거는 농축액이나 이런 게 아니라서 저는 더 좀 깔끔하고 깨끗하고 그런 느낌을 좀 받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오미자 나 기관지 안 좋은데 먹고 싶은데 요즘엔 다 청이고 너무 달아서 혈당 걱정되고 당뇨 걱정된다 하시는 분은 요거 한번 드셔보시라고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. 먹어보면 그렇게 맛있지는 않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맛있진 않아요. 그냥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내가 혈당이 좀 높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무첨가 오미자 한번 드셔보시라고 제가 오늘은 요 오미자 리뷰를 해드렸습니다. 자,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저도 지금 목이 그렇게 좋지 않은데요. 여러분이 그 오미자 좀 마음 놓고 먹을 수 있잖아요. 당이 없으니까. 수시로 이제 차에다가 따뜻하게 해서 들고 다니시면서 먹고 집에서도 좀 약간 목이 간질간질하다 하시면 오미자 타서 드시고 하시라고 제가 오늘 추천드렸습니다. 자, 요거 혹시 구매하고 싶으신 분은 제가 더보기나 댓글란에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요. 들어가셔가지고 좀 더 자세한 정보나 리뷰 같은 거 보시고 꼼꼼하게 보시고 구매하고 싶으시면 구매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